안녕 자네 친구들, 드디어 네 번째 시간 민수기 성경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함께할 우리 전도사님들 소개하겠습니다.
아!
야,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룰은 이렇습니다. 민수기이기 때문에 숫자와 관련된 게임으로 진행합니다. 이쪽으로 와주시면 다트가 있는데 문제가 나올 때 다트를 맞춰서 높은 사람의 숫자가 나오는 사람에게 먼저 정답을 맞출 기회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벌칙은 우리 친구들 이거 해본 적 있나요? 원리를 <laughs> 찾아서 해서 원리가 나와 있는 종인데 우리는 민수기이기 때문에 이 원리에 나온 사람의 숫자를 모두 세서 사람 숫자에 1번, 2명, 3명, 4명 이런 식으로 해서 모두 다 숫자를 기입한 종이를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꽤 오랜 시간이 걸리겠죠? 자, 누가 벌칙을 받을지 끝까지 지켜보길 바랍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숫자를 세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사람입니다. 광야를 돌아다니고 있는 민수기 이스라엘 사람들의 숫자.
<laughs>
바닷가에도 가고 광야에도 있는 숫자를 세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입니다. 1번 문제는 특별히 주관식 문제입니다. 민수기의 책 이름에 대한 문제인데 영어 성경에서 민수기의 제목은 Numbers입니다. 자, 문제입니다. 그러면 히브리어 민수기의 제목의 이름은 베 미드바르인데 이 뜻은 무엇일까요? 자, 한 번씩 던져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원기 전사님 1등의 점수를 맞힌 사람이 하게 됩니다. 자, 이원기 전사님이 5점, 5점, 5점.
아, 이럴 수가! 5점이라니.
자, 그 다음 우리 강대현 전사님
하! 가라! 아!
16점. 그 다음
호!
우리 김상욱 전사님 6점.
아.
자, 이래서 우리 강대현 전사님 첫 번째, 김상욱 전사님 두 번째, 이원기는 세 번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답은
백성의 수.
틀렸습니다. 아니야, 그 다음에 김상욱 전사님, 김상욱 전사님
김상훈. 숫자 아닌가요?
아닙니다.
아! 숫자를 세다.
아, 틀렸습니다. 자, 그러면 힌트 주도록 하겠습니다.
숫자를 세다.
힌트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강의에서도 나온다 있는데 베 미드바르. 자, 이 히브리어 두 단어에 대해서 하는데 미드바르는 광야란 뜻입니다. 그러면 베가 붙은 단어인데 베는 전치사입니다.
그렇지.
자, 그러면은 정답은 무엇일까요? 자,
광야에서 생고생?
아주 길지 않습니다. 광야 뭐뭐, 광야 뭐뭐 이런 식으로 될 것입니다.
땡땡.
자,
가라.
16.
16.
16.
호!
20!
20! 종이 아니잖아.
12!
아,
자, 김창옥
오케이.
또 꼴찌네.
전사님.
와. 광야 생활.
틀렸습니다!
아!
아, 그거 아니에요.
전치사입니다. 전체 광야 뭐뭐.
전치사 광야 날짜.
아, 전치사란 말을 잘 모르는 것 같아 지금.
아, 전치사.
전혀 모르겠는데. 나는 광야 생활인 줄 알았는데.
아, 그래? 자,
광야 생활 줄 알았.
힌트 한 번만 더 주세요.
자.
하!
12.
12죠.
12.
12.
어렴풋이 이야기한 말 중에 정답 있어요.
호! 아.
10인데 10.
10점?
잘못 눌렀어요 제가. 12, 10,
가라!
11.
7.
자, 이용기 선생님 1등.
아니죠. 12.
12가
아,
12가 있어요.
예.
12, 12.
광야에서.
정답!
정답! 예! 알았는데, 아우.
자, 베미드바르란 말은 광야에서 라는
베미르만.
아, 이럴 수가.
뜻입니다. 자, 2번 문제 가겠습니다. 2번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제는 우리 강대현 전사에 맞춰줬기 때문에 1대 0대 0으로 두 번째 문제 진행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부터는 객관식 문제입니다. 문제 내겠습니다. 레위 자손은 태어난 지 며칠 만에 가문과 종족별로 등록해야 할까요? 보기가 있습니다. 1번 1개월, 2번 2개월, 3번 3개월, 4번 4개월.
4개월.
자, 다
느낌은 왔는데.
이야.
던져보겠습니다.
아, 느낌은 왔는데.
자, 1번 1개월, 2번 2개월, 3번 3개월, 4번 4개월.
확신은 안 서네.
가자! 13,
3.
가자! 14,
야!
주여!
19. 자, 강대현 전사님
와!
빰빰 빠바밤.
정답은 몇 번일까요?
3번 3개월.
틀렸습니다!
아! 저요. 2번 2개월.
2개월 틀렸습니다!
이젠 난 맞겠지. 1번 1개월.
정답! 자, 우리 강대현 전사님 한 문제, 김상욱 전사님 한 문제, 유영규 선생님 아직 못 맞췄습니다.
와, 안 되는데. 이거 느낌 안 좋은데.
3번 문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부정하여 진영 밖으로 내보내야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거에 해당하지 않는 사람은 누구일까? 해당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자, 1번 나병 환자, 2번 유출병이 있는 자, 3번 주검을 만진 자, 4번 살인한 자. 자, 1번, 2번, 3번, 4번 중에 해당하지 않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자, 던져보겠습니다.
아하.
간다!
자, 51, 51.
하!
18.
18.
헐.
에이.
점수가 18에 5점. 자, 우리 18점 만에 강대 누구요?
저 51점. 정답!
51점.
2번 유출병.
틀렸습니다.
4번 살인한 자.
정답!
그게 헷갈렸는데. 아.
자, 4번 문제입니다. 도피성으로 피신한 살인자들이 그곳에서 얼마나 머물러야 할까요? 자, 1번 1년, 2번 5년, 3번 7년, 4년, 4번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자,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아.
1번 1년, 2번 5년, 3번 7년, 4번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두 개 헷갈린다. 하나, 둘,
호잇!
최고 33.
33.
주여!
18.
18점.
마지막 이원기 선생님 19. 자, 김상옥, 이원기, 강대현 순서로 정답 맞히겠습니다.
아.
정답은
7년입니다.
틀렸습니다.
아!
자, 보기 다시 드립니다. 1번 1년, 2번 5년, 3번 7년, 4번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정답은 2번 5년.
틀렸습니다.
기회가 왔구나. 1번 1년.
1번 1년 틀렸습니다.
마지막 하나 남았어.
자, 갑니다.
3번 틀렸습니다.
20, 20.
아.
14.
14점.
잠깐만. 자, 끊어서 가시죠. 자, 우리 정답은 이원기 전생에 맞추는데 정답은?
정답은 4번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정답! 이원기 선생 극적 역전을 통해서 한 문제, 두 문제, 한 문제입니다.
한 문제. 1, 1, 2.
자, 마지막 문제를 통해서 나뉘게 되겠죠. 만약에 강대현 선생님, 강대현 선생님 빠지세요 그냥. 그게 좋겠다. 그죠?
1대1.
1대1로 해갖고. 자, 좋습니다.
<laughs> 꼴찌.
자, 다시 한 번.
자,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우리 강대현 전사님은 두 문제를 먼저 봤기 때문에 빠지고, 우리 김상욱 전사님, 이영기 전사님 1대1 승부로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문제를 맞힌 사람은 벌칙을 당하지 않고, 문제를 못 맞힌 사람은 위와 같은 이 그림에서 사람의 숫자를 모두 세서 적는 벌칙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사람의 숫자를 잘못 세면 다른 종이를 줘서 한 번 더 숫자를 또 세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이겨야 돼. 점수는 누가 하나요?
자, 점수는 숫자 없는 거 다 체크합니다. 자, 5번입니다. 5번. 5번은 절기에 대한 문제인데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자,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이스라엘의 이 절기는 무엇일까요? 자, 보기 있습니다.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절기입니다. 1번 유월절, 2번 나팔절, 3번 맥추절, 4번 칠칠절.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2 13. 좋습니다. 김상욱 전사님 정답은?
4번 맥추절!
4번. 아니, 다시 보기를 드릴게요. 1번 유월절, 2번 나팔절, 3번 맥추절, 4번 칠칠절.
3번 맥추절!
틀렸습니다. 자, 그다음
정답! 아니야? 4번 77절?
정답! 정답! 자, 이래서 이로써 들어가세요. 자, 이래서 두 문제, 두 문제, 한 문제로 우리 김상욱 전사님이 승리 당하도록 하겠습니다.
승리!
가정에 돌아가셔갖고 두 자녀들과 함께 숫자를 써주시면서 사람 숫자를 잘 체크해서 이미지를 저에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자, 사슬의 친구들 안녕!
안녕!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거 재밌었네. 역시 꿀잼이었어. 오늘 꿀잼.
Yes! 622명 완료했습니다.
잠깐만.
아.
짜잔! 이래말해서 통과를 못하면 이게 없어요. 달려보다. 쭉.
자, 검수 과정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디 보자.
이거 지금 체크한 겁니까?
찍으세요. 어떤 사람?
이거 체크한 겁니까?
안 될 것 같은데. 안 된 것 같은데.
아, 된 것 같다.
또 찾아보겠습니다.
이거 된 건가? 아, 여기 위에 있네.
이거 너무 가혹하다.
안 되겠다 얘는. 3개 이상 나오면 하는 걸로 합시다.
한 명은 봐주죠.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까지 만들겠습니다.
아, 눈 아파, 눈 아파.
잘 봤나봐?
아, 눈 아파, 눈 아파. 오.
어디 보자.
윌리는 찾았어요, 참고로.
못 찾을 수가 없어.
이쪽은 된 것 같습니다.
이쪽 된 것 같습니다. 아, 한 명, 한 명만, 한 명만 나왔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후! 통과!
유후!